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평택 고덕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대비 4억이나 하락했는데요. 고덕국제신도시와 평택 삼성사업장 호재로 상승했던 이 아파트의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랬던 아파트가 상승장에서 매매가 9억까지 거래되면서 분양가 대비 5억 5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현재의 시세는 어떨까요? 평택과 오산 부동산은 상승장 끝물에 거래량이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소유자 현황처럼 투자 경험이 거의 없는 2030 세대들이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입지가 좋은 신축 아파트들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점에 투자했던 분들이 손해를 보면서 내놓고 있고 그마저도 거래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평택과 오산 아파트의 매매계약 사례를 보면 지역 내의 주민들보다 서울 수도권 외지인 투자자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특히 평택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역세권, 그리고 오산대역, 세교지구의 아파트 거래량이 눈에 띄게 높았는데요. 분양가 3억에서 4억짜리가 10억대라니 거품 낀 거다. 고덕은 아무것도 없다. 30평대 3억이 적당하다. 세교 위치 너무 별로다. 특히 세교 3지구는 더 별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평택, 오산 아파트 가격은 얼마가 적당한 걸까요? 경기 남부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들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먼저 8억 8천만 원까지 거래됐었던 오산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산시 외삼미동에 위치한 서동탄역 더샵 파크시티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9년식 2400세대 최고 29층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신축급 단지의 규모도 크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고 동탄과 접해 있어서 생활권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순환고속도로 접근성도 좋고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삼미초등학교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3억 6천만 원이었고 22년 최고가 8억 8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5억 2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18층 매물이 6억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억 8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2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더샵 파크시티 115동 2901호이고 84타입입니다. 매매가 8억 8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수원에 거주하는 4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8억 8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6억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지만 각각 18층과 29층으로 층수가 꽤 차이납니다. 층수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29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18층 매물입니다. 두 거래로만 보면 2억 8천만 원 하락하긴 했지만 탑층 매물과 중층 매물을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동일한 탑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탑층 기준으로 8천만 원에서 1억가량 낮게 나와 있는데요. 얼마에 거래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평택 고덕신도시에 위치한 아파트인 고덕신도시 자연앤자이입니다. 이 아파트도 역시 신축단지이기 때문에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은데요. 2019년식 755세대인 이 아파트는 고덕국제신도시와 평택 삼성반도체 호재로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단지 앞으로 수변공원과 중앙상권이 위치하고 있고 배정되는 초등학교는 육교 바로 건너에 있는 종덕초등학교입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3억 5천만 원이었고 21년 최고가 9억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분양가에서 5억 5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1층 매물이 5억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4억이나 하락했는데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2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고덕신도시 자연엔자이 704동 1001호이고 84타입입니다. 매매가 9억에 거래됐는데요. 평택에 거주하는 40대 부부가 역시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10층 매물이 9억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21층 매물이 5억에 거래되면서 4억이나 하락했습니다. 각각 10층과 21층으로 오히려 최근 거래된 매물이 더 고층 매물인데요. 시세가 높은 탑층 매물인데도 3억 이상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평택과 오산의 분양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평택과 오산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아파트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 2대1, 최고 경쟁률 2.6대 1을 넘었던 평택의 분양아파트를 보겠습니다. 84타입 평균 분양가 4억 7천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평택 지제역과 고덕신도시 인근에 들어설 지제역 반도체밸리 제1풍경채입니다. 제1풍경채를 포함해서 인근에 총 4,000세대의 아파트가 비슷한 시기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현재 제1풍경채 층수와 평형 상관없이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 붙어 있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P가 가장 크게 붙은 매물이 208동 4층 매물로 분양가 4억 6,900만 원에서 3천만 원이 떨어져서 나와 있습니다. 신축 메리트를 크게 못 느끼는 걸까요? 현재 마피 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평택의 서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평택 동쪽에 비해서 주목받지 못했던 화양지구입니다. 화양지구에는 27년까지 신축단지들이 대규모로 들어섰는데요. 공급 물량이 집중되어 있는 만큼 화양지구의 분양권에는 대부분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그중 이편한 세상 평택 라시엘로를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1063세대로 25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1,000만 원에서 4,500만 원까지 나와 있는데요. 110동 10층 84 타입 매물은 분양가 4억 4,380만 원에서 4,500만 원 하락해서 나와 있습니다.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니까 평택은 24년 초부터 미분양 매물이 쌓이기 시작했고 지금은 일부 소진되긴 했지만 아직 2,500세대의 미분양 매물이 누적돼 있습니다. 오산에는 23년 이후 미분양 매물이 거의 없었는데요. 24년 하반기에 급격히 상승해서 현재는 1,300세대가 넘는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평택에는 지난 10년 동안 수요에 비해서 너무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습니다. 28년까지도 수요에 비해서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현재 누적되어 있는 미분양 매물도 2,500세대가 넘기 때문에 분양권 시장은 물론이고 신축 아파트 가격 회복세가 더딜 것으로 보입니다. 오산에는 24년 수요에 비해서 8배나 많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는데요. 향후 3년 동안에도 수요에 비해 공급 물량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 구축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평택의 매매 지수가 눈에 띄는데요. 매매 지수 하락세가 계속되면서 좀처럼 반등의 기미가 안 보입니다. 반면 전세 지수는 매매 지수보다는 하락폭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하락장에서보다 전세와 매매 가격의 차이인 갭이 많이 좁혀져 있습니다. 만약 이 지역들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전세 가격이 받쳐주는 신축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과 오산 부동산은 경기 남부 중에서도 호재가 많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평택 고덕신도시와 지제역 주변, 그리고 오산 세교, 오산대역의 신축 아파트들은 택지지구 개발 사업과 역세권 개발, 그리고 철도 개발 호재로 많이 주목받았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평택과 오산 중에서도 역세권이나 도심 중심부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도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매매 가격이 상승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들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평택과 오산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평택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와 오산 세교 데시앙포레를 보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더샵 지제역 센트럴파크 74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4억 8,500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201동 5층 매물이 4억 8천만 원, 201동 고층 매물이 4억 8,500만 원에 나와 있어서 하위 평균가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201동 5층 매물은 남서향 매물인데 현재 7개 부동산에 내놨고 빠른 입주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보통 이런 매물은 급매물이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호가에서 일부 금액 조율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산에 위치한 세교 데시앙 포레입니다. 이 아파트의 101 타입은 최근 하위 평균가가 4억 1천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613동 8층 매물이 3억 9천만 원, 608동 고층 매물도 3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실거래가보다 저렴합니다. 평택과 오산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앞서 말씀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 남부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